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뽀로로 할까?
모두 제자리.
제자리.
모두 제자리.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여기도 대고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대고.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어떤 꺼내야지?
비켜봐.
어? 저 코인, 저 코인 어때?
뭐가
얼른 코인 잡아.
오, 잡아봐. 어, 안 된다.
이제 밧줄 이제 나 내려갈게. 이제 밧줄 걸지까 이제 내려갈게. 밧줄 이렇게 걸어지까 이제 내려갈게. <laughs>
아, 잠깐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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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하고 있잖아.
방방이도 타고 물고기도 잡을 거야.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디 갔어?
여기.
어디 있어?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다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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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엄마 미끄.
응? 쭉 내려와. 응.
응. 지게차가 어디 갔지? 지게차가 어디 갔지?
지게차 없네.
저게 뭐지?
어, 글로 가면 안.
잡았다, 엄마.
오, 뭐 잡았어? 뭐 잡았어? 우와.
강해.
아유, 위험해, 위험해.